안녕하세요, tasman입니다. 대리를 하러 나왔습니다. 현재 시간이 8시 4분. 상계동 포레나 노원 35,000원, 30,000원. 문정동, 어우 막 나오네 지금. 아, 상계동 좀 가면 안 되는데. 제가 쓰는 게 이 로지를 쓰고 있는데, 처음에는 카카오하고 티맵 대리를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요즘은 그냥 로지. 제가 지금 가입하고 있는 그 대리 회사인데 해군사관학교도 아니고 공군사관학교도 아니고 육사기사 대리운전이라고 육사기사 소속 기사로 있어요. 지금 배너에 있죠. 1644 6494. 대리나 탁송 기사 모집 하니까는 이쪽으로 전화 주셔가지고. 일산 마두동, 아, 이게 괜찮은데 40,000원, 43,000원. 어우, 지금 막 괜찮은 콜들이 많이 나오네. 난리 났네 지금. 문정동, 아, 문정동 가면은 콜이 별로 없어가지고. 당산동 2가 현대홈타운. 탁송 같은 경우는 대화창, 카카오 대화창이 콜을 계속 문자로 넣어주니까는 뭐 좋은 것 같아요. 대리나 탁송 하실 분들 좀 알아보시고요. 잘 알아보시고 많은 전화 문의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아침에 맥도날드 커피하고 뭐 나오는 거 있죠. 그 4,200원짜리를 아침에 먹었고, 점심때는 에어프라이기에 고구마 돌려서 고구마 콩물 이렇게 먹었고요. 자두도 한 두어 개 먹고 간단히 먹었어요. 아침 점심은. 오늘은 어떤 음식이 저를 기다릴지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하여튼 맛있는 거 먹으려면 좋은 콜을 잡아야 되겠죠. 한 타임을 놓쳤어. 아까 막 터질 때 그때 하나는 잡고 나갔어야 되는데. 영등포 또순이, 아이 가자. 오케이. 영등포까지 25,000원에 잡았습니다. 중림파출소. 하늘 색깔 예쁘죠? 도착을 했고요. 선유도역에서 평촌역까지. 대화동 자유로 프라자, 자유로 프라자 대화동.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콜은 많네. 생 막걸리 팔고. 어우, 엄청 크다 가게들이. 이거는 아직도 안 잡히는구만.
여기 혹시 그 한강공원 들어가는 입구가 어딘지 아세요?
이 육교 건너 넘어가면 한강공원이에요. 양화.
그 아리수 만찬이라고.
20분?
20분이요? 감사합니다. 어우, 난리 났네. 거리상으로는 얼마 안 돼서 잡은 건데 잡은 지 지금 10분 정도 됐는데 뭐야. 이쪽 한강 라인은 될 수 있으면 잡지 말아야 되는데 왜 잡았는지 몰라. 아씨, 미치겠다. 여기가 선유도. 그래서 어디로 가는 거야? 한강 선착장, 한강공원 이런 거는 잘 모르면은 잡지 않는 게 맞아요. 뭐라 그러겠네. 이건 뭐 계속 뱅글뱅글이야. 한 방에 내려갈 걸. 쳇바퀴 돌듯이 계속 뱅글뱅글이네. 아씨. 여기 한강 르네상스 양화 2호점에 와 있거든요. 한강 르네상스 양화 2호 CU점 3호, 3호면은 저쪽 북쪽으로 또 올라가야죠. 이 콜이 계속 안 잡히는 콜이었어요. 근데 갑자기 왜 눌렀는지 CU 양화 3호점 저쪽에 있다니까는 그래도 운동 잘 하네요. 지금 거의 한 2km를 걸어온 것 같아요. 20분을 걸어왔네. 20분을. 아씨. 화정에 도착을 했고요. 10시 13분. 이쪽에 친구가 한 명 사는데 10년째 다니던 홍대 상수역 그쪽 부동산에서 부동산을 그만두고 그 친구가 이제 한 부동산에서 10년 이상 부장으로 있었는데 공인중개사 자격증 없이 그만두고 공인중개사 자격증 준비를 하고 있다 그러네요. 안 본 지 거의 2년은 넘은 것 같아요. 다리도 다치고 별로 상황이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콜 하나 더 타는 것보다 오랜만에 만나서 회포라도 풀라고 한 3일 전에 이 친구 소식을 듣고 나서 회포 한번 풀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가지고 있던 생각이 안 좋은 위치에 있는 콜임에도 불구하고 오랫동안 잡히지 않았던 콜임에도 불구하고 눌렀던 계기입니다.
대리?
대리하지. 아, 너 진짜 맨날 본다며.
아니, 가끔씩 너 이렇게 뜰 때 있잖아.
어? 아니, 야, 그래도 많이 가서 봐.
많이 좋아졌지?
요, 아니, 비슷해졌네. 예전에는 이게 얇아, 똑같아졌네?
아니, 여기가 틀리잖아.
아직은 안 돼. 근데 병원에서도 100%는 안 된대.
허벅지가. 그러니까 근데 많이 좋아졌네.
야, 너 살 빠졌다잉?
살이 뭐가 빠져?
야, 그래 너 되게 젊어졌다.
뭐가 젊어져?
오씨, 이것도 다. 아, 너 근데 너는 맨날 이렇게 뭐 그렇게 혼자 먹는 것만 찍으니까 뭐 태국 간 것도 보고.
아, 요즘은 안 봤구나.
요즘은 못 봤지. 요즘은 아, 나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 안 돌아가는 머리.
공인중개사 공부하고 있다며.
이 다리 때문에 다른 일을 못 해.
시작하고 있을 거긴 한데.
그래도 우리가 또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들어갈 만한 데가 없잖아.
없어. 또 대리 아니면은 뭐 없더라.
내가 뭐 학벌이 대단한 것도 아니고. 야, 그래도 부동산 짬밥 11년이야.
응.
그래서 9년. 아, 12년.
그럼 그래서 12년.
행운에서 3년.
아.
근데 좀 섭섭하더라. 주위에 있는 건물주들이니 뭐 홍대에 있는 부동산 후배들이니 선배들이니 요즘 자주 전화 오지. 너 지금 일 끝난 거야?
아니, 두 개 타고 너 생각나서 그냥 일부러 화정 잡고 왔어, 너 보려고.
아, 야, 잘 왔다. 야, 그 공부하는 방법 좀 가르쳐줘라.
<laughs>
네가 그래도 공인중개사 자격증 있는 그 힘든 거를 그 옛날에 따놓고.
아, 요즘은 더 힘들다며.
아, 장난 아니야.
근데 언제 그만둔 거야?
5월 말.
아, 얼마 안 됐구나. 진짜 공인중개사 딸라고 그만둔 거야?
아니, 그런 것도 있고 작년부터 우리가 또 경기가 좀 안 좋잖아.
그렇지. 계속 안 좋지.
그러니까 접으려고 하더라고.
아.
편한 대로 하시라고. 그러고 그냥 나왔어. 아, 여기밖에 안 가. 사람들 오면은. 아, 죄송합니다.
여기 단골이야? 썬더치킨. 아, 좋다.
아, 나도 살이 한 2kg 빠졌어.
좀 빠졌나요?
와, 물어봐야 돼.
치킨에 호프가 최고지 뭐. 아.
아우. 집에 최근에는 안 나오시던데?
벌써.
응?
모기향, 올려요? 모기향도 해주고, 아까 물렸다고.
그러니까, 아이고, 이런 것도 해준다. 근데 저기 뭐냐, 그분들? 어? 네.
그 세트 메뉴 아니야. 이게 이렇게 해서 22,000원 밖에 안 해. 야, 이거는 소주 한 잔 먹고 마셔야 돼.
그래.
이거는. 그러니까 소주하고 맥주가 항상 있어야 돼.
역시 술을 좀 많이 따르면 안 된다잖아.
그랬어. 닭에는 소맥, 이 골뱅이 소면은 소주.
그렇지.
자, 짠.
짠. 아우, 좋아, 좋아. 매일 여름밤에, 어? 동네에서 조촐하게.
아.
아니야, 못한대, 못해. 카드 거래 있는 거고. 한 3, 4년 전, 아니, 뭐, 5, 6년 전에는 제주도가 막 부동산이 붐이었잖아.
이거를 타고, 너 좀 타.
어? 평상시에 몇 시에 자?
뭐 한 12시? 산은 자주 다녀.
맨날 걸어 다니니까. 야, 넌 걱정이 많아서 그래. 생각을 많이 하는구나, 네가. 내가 꿈을 꾸는.
그러니까
오늘 참 몇 년 만에 옛날에 부동산 친구를 만나서 집 앞에 공원에서 이렇게 먹었는데, 아, 너무 좋고, 또 부동산 또 나보다, 어? 오래된 또 선배니까 얘가 저거 물어볼 수도 있고 옛날 얘기도 해요. 아, 좋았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십시오. 끝. 아씨.
현필이 공인중개사 자격증 이번에 꼭 따서 부동산 잘 차렸으면 좋겠어요. 근데 워낙 능력 있는 친구기 때문에 잘할 것 같아요. 두 골 탔지만은 여기 화정 잘 와서 썬더치킨에서
<laughs>
정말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네.